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은혜가 되는 말씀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긍휼히 여기는 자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그것이 단수가 아니라 복수로 그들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즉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겸비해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양으로 우리의 신앙을 잘 점검하면 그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서 있는 나 하나로 인하여 우리의 이웃, 즉 우리 공동체가, 그들이 함께 이 주님의 놀라운 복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나의 신앙은 언제나 개인적일 수 없고 언제나 나 하나만을 보고 나 하나만을 잘 되기를 원할 수 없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결국 내가 마음을 겸비하여 하나님 앞에 말씀 안의 신앙으로 잘 서 있으면 그것이 나에게도 유익이지만 나와 함께 있는 공동체에게도 유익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나 하나만이 아닙니다. 즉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으면 우리의 공동체가 이 놀라운 복을 함께 받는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게으르고 싶어도 게으를 수 없는 것입니다. 왜 없을까요? 내가 바로 서 있는 것도 너무 중요하고 은혜지만 내가 바로 서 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가 이 동일한 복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더 큰 책임감, 더 큰 하나님 앞에서의 열심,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수 있는 그러한 동기를 더욱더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요, 구약 성경에 따라서 두 가지의 큰 계명을 주셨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이웃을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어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에 대해서 나는 예배는 잘 드리지만 내 이웃의 저 나쁜 것은 용서할 수 없어 라고 말한다면 그는 잘못된 신앙인입니다. 즉 예배를 잘 드리는 그 신앙인이라면 이웃의 허물도 잘 덮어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죠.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8가지 복 중에 가운데에 있는 겁니다. 다섯 번째이죠. 그런데 이 다섯 번째에서 우리 예수님은 긍휼을 가르쳐 주셨어요. 이 긍휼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긍휼은요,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동하는 겁니다. 긍휼이라는 것은 내가 선언해야 하는 것이고 손해를 감수해야 하는 것이고 내가 직접 움직이고 나에게 무엇이 오는 것을 긍휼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복음은 우리에게 정신을 강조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복음은요, 네가 지금 어떻게 행동하는 것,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너의 정신이 똑바로 섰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할 수 있다라고 가르치는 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즉 무엇이냐면 네가 이웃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느냐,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라, 이렇게만 가르치지 않고요. 왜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가, 그리고 그 원리가 무엇인가 성경은 설명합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왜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정확하게 볼 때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라고 성경은 또 가르쳐요. 어떠한 것이 독립적으로 이웃 사랑하는 것이 탁 생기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툭 생기고 우리가 믿음을 갖는 것이 탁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정확하게 바라봐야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알게 되고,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알게 되면 사랑할 수 없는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사랑해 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러기에 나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얼마나 귀한 사람인가를 스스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아끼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정확히 바라보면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고 이 죄를 용서함 받아 나는 얼마나 귀한 사람이 되었는가를 깨닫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마음으로 우리의 이웃을 보면 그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고 이해하지 않을 수 없고 섬기지 않을 수 없죠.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그를 보시고 내가 저를 사랑한다 말씀하시기 때문이죠. 이때에 일어나는 마음이 긍휼입니다. 긍휼. 즉 긍휼이라는 것은요, 내가 그냥 혼자서 긍휼하게 여겨야지 라고 드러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보면요, 괜찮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종종. 그래서 이 괜찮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서라도 어려운 이웃 돕기를 즐겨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 가난한 자들과 소외된 자들을 잘 돌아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그들은 세상에서 좀 괜찮은 사람들이라 그러한 돌봄과 구제를 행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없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모든 선한 것은 하나님에게서로만 비롯되어진다라고 말합니다. 즉, 시작이 하나님이 아니면 그들의 선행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런 값어치가 없는 것입니다. 참으로 죄송스럽고 참으로 송구하지만 사람이 사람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가엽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그것을 선하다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에게서 난 것으로, 하나님에게서 난 그것으로 베푸는 것을 선하다 말씀하세요. 신앙의 도리를 공부하시면서 다 배우셨고 이해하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에게서 나지 않은 것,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행하지 않는 모든 선행은 하나님 앞에서 열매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면 우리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고 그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이 사랑하셨음에 감사하게 되며 내가 그 사랑을 받았기에 참으로 귀한 자고 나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으로 이웃들을 섬기고 그들을 구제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착하다, 충성되다, 선하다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 선행을 자랑할 것이 없음은 하나님에게서 난 것이기 때문에 그 선행은 결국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에 그 도구로 사용해 주신 것에 감사할 뿐입니다. 이것이 신앙이다 라고 가르쳐 주시죠. 그러면 하나님, 우리는 무엇을 하는 겁니까? 그러면 사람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다 하신다면 우리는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라고 묻기를 원하신다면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묻는다는 것은 아직 내가 얼마나 큰 죄를 용서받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한 질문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떠한 죄인이었는가를 철저히 깨닫는다면 하나님 앞에 그러한 질문을 드릴 수 없게 됩니다. 온전히 주님이 붙들어 가시는 삶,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삶이 얼마나 감사하고 그렇게 쓰임받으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긍휼은요, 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지고 말하고 행하고 또 실천하는 것을 긍휼이라고 말합니다. 긍휼이 무엇냐라고 할 때에 은혜와 긍휼을 비교해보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 받았다라는 것은요, 죄에 관해서는 은혜를 받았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즉, 죄를 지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것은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면 긍휼은 뭐냐? 비참한 처지에 있는 사람입니다. 즉, 이런 것이죠. 우리는요, 하나님께 은혜와 긍휼을 같이 받은 겁니다. 즉, 죄에 대해서는 은혜를 받았고 비참한 처지에 있어서는 긍휼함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는 사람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함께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이 두 가지를 같이 받았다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은혜와 긍휼을 받은 우리가 우리의 이웃들에게 베풀 수 있는 건 뭘까요? 두 가지 다요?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웃에게 긍휼을 베풀 수 있지만 은혜를 베풀 수는 없어요. 왜요? 우리는요, 우리의 이웃들의 죄를 우리 스스로 용서해 줄 수 있는 권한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웃에게 베풀 수 있는 것은 긍휼이에요. 이 긍휼은 비참한 처지에 있는 사람, 비참한 처지에 있는 그에게 내가 도움을 주는 것. 이것이 긍휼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이웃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너의 죄를 사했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것은 오로지 하나님께서 그에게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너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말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우리 스스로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푼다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이 단어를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웃들에게 무엇을 베푸는 겁니까? 긍휼을 베푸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 긍휼을 베푸는 자는 긍휼하심을 받는다 말씀하고 있어요. 즉 비천한 자리에서 건져짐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지 우리가 이제 알게 된다는 것이죠.
긍휼은요, 상대방이 비참한 처지에 있는 것, 비굴한 자의 자리에 있는 것을 도와 그들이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을 말해요. 그것은 때로는 위로일 수 있습니다. 한마디의 말로 건네는 위로일 수 있고요. 그 한마디의 말로 이 사람의 그 비참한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베푸는 작은 섬김일 수 있습니다. 밥 한 끼를 사주는 것일 수 있고 손을 꼭 잡아주는 것일 수 있다는 것이죠. 많이 들어보셨을 예화 하나를 해드릴까요? 노숙자들에게 많은 사람들이 돈을 줍니다. 그런데요, 노숙자들이 정말로 원하는 건 돈이 아니래요. 뭘까요? 손을 한번 잡아주는 거래요. 손을 한번 잡아주는 거예요. 자기들도 안 됩니다. 바구니 하나 놓고 구석에 쭈그려 앉아 있으면 많은 사람들은 잔돈을 던지면서 간답니다. 그런데 냄새가 옮을까, 가까이 다가오진 않을까 해서 빙 돌아간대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요, 다가와서 손을 잡아준답니다. 힘내세요. 그리고 간대요. 그런데 그것이 그렇게 좋답니다. 손 잡아주는 것. 너희들의 죄가 사해졌다라고 사람이 선언할 수는 없지만 그들이 그 비참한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위로해주고 힘을 북돋아 주는 것, 그것이 긍휼입니다. 그 긍휼을 베풀어주는 자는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가 비참한 자리에 있을 때 우리를 건져주셔서 그 비참한 자리에서 일으켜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요, 우리는 이 긍휼을 아직 못 받았는가? 그렇지 않죠. 우리는 다 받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기 전 우리는 죄악 가운데 둘러싸여 사망의 권세에 눌려 있었던 가장 비참한 자리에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는 죄에 대한 용서인 은혜와 그 비참한 자리에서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당신의 자녀들로 우리의 자리가 옮겨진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미 은혜와 긍휼을 받은 자입니다. 그러기에 내 옆에 있는 비참한 자들에게 긍휼 베푸는 것은 마땅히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지금 나는 비참한데요. 하나님, 나도 아직 긍휼이 필요한데요. 물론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가장 비참한 자리에서는 일으킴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이 비참하다고 느끼는 자리는 어디입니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우리 욕심이 나와서 그렇게 비참한 자리로 주저앉혔거나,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셔서 더 귀한 믿음의 자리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우리를 시험하시는 것, 둘 중에 하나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시험이 아니라 테스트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비참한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욕심이 낳은 자리이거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끌어당기시기 위해서 그 환경에 두신 것이죠. 이때 우리가 원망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지금 처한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를 고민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사는 것, 즉 긍휼히 여기는, 긍휼히 여김을 베푸는 삶을 사는 것, 그 삶을 산다면 우리가 지금 처한 이 자리에서도 우리도 또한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긍휼히 여김을 하는 사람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긍휼히 여김이라는 것은요, 우리는 선한 마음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저에게 잘해주면 저도 나에게 잘해줄 것이다. 그런데 긍휼은 이것이 아닙니다. 내가 저에게 잘해주면 저는 나에게 잘할 수도 못할 수도 있어요. 이것이 긍휼이에요. 저가 나에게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이 나는 하나님께 은혜와 긍휼을 받았으니 저에게 끊임없이 긍휼을 베푸는 것, 그것이 긍휼입니다. 내가 10번 잘했으니 적어도 한 번은 저도 나한테 잘하겠지. 아닙니다. 그건 긍휼이 아니래요. 내가 저에게 100번 잘했으니 적어도 한 번은 나한테 잘하겠지. 그 마음 자체가 긍휼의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A가 B에게 잘했으니 B가 A에게 잘하겠지. 그것은 긍휼이 아니랍니다. 성경은요, 네가 그에게 100번을 잘하면 그것으로 끝이래요. 그렇게 네가 긍휼을 B에게 100번을 잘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것이지 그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는 것을 기대하지 말라고 해요.
우리가 시편을 보시면서 느끼시잖아요. 다윗은 은혜를 베풀었다 말하고 그를 용서했다 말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손대지 않았다 말하는데 그들은요, 다윗이 조금만 잘못하면 계속 달려듭니다. 죽이려고 그래요. 용서가 없어요. 봐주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그것을 솔직히 고백하는 모습들을 보시잖아요. 하나님, 내가 저들에게 잘해줬는데 저들은 지금 나를 짓밟으려고 합니다. 나는 저들을 잘 먹고 잘 살게 해줬는데, 양식도 줬는데, 소금도 갖다 줬는데, 음료도 줬는데 저들은 지금 아픈 나에게 조롱하는 것뿐만 아니라 발 뒤꿈치를 들어 내 머리를 찍으려고 합니다. 기도하는 것 우리가 함께 나누었잖아요. 그러나 그것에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푸셨으니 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끊임없이 긍휼을 베푸는 것, 그것이 긍휼이다 말씀하세요. 우리 주변의 사람에게 내가 10번을 잘하면서 저가 그래도 사람이라면 한 번은 나한테 잘하겠지, 그건 긍휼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긍휼은요, 일방적인 거예요. 비천한 자리에 있는 그를 매번 일으켜 세워주는 겁니다. 매번 이해하고 매번 참아주는 거예요. 매번 부둥켜 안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몰라요, 저도. 횟수는 안 써 있어요, 성경에. 써 있으면 좋겠지만 써 있지 않습니다. 미래형으로 돼 있어요. 계속 긍휼을 베풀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너도 긍휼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구원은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이죠. 그 구원을 우리는 받았죠. 값없이 받은 것 같지만 아닙니다. 구원을 받은 사람은요, 그 구원을 받은 값의 무게를 치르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긍휼입니다. 보답을 바랄 수 없고 보답을 바라지 않고 내가 그 구원의 은혜를 값없이 받았으니 그 값을 하나님께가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저 이웃에게 계속 긍휼의 모습으로 베풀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구원의 무게를 받은 우리가 그 무게를 덜어내는 삶의 모습이죠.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구원은요, 손들고 이전혀 구원받기 원하시는 분 손드세요. 그런 게 아니에요. 구원받기 원하시는 분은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하세요. 그렇게 값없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무거운 것인 줄을 안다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받기를 거절했을 거예요. 포기해야 할 것이 많고 손해봐야 할 것이 많죠. 훌훌 털어버리고 싶지만 믿음 때문에 붙들고 있는 삶의 무거움과 십자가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구원받은 우리는 그것을 구원의 값으로 들고 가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이죠. 그 수고가 주님 안에 헛되지 않는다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것을 위해 너에게 은혜와 사랑과 긍휼을 베풀었다 말씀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똑바로 아는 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 가운데 지고 가라 하는 자신들만의 십자가를 다 지고 가야 하는 겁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십시오. 그 십자가는 결코 무겁지 않다고 말씀합니다. 함께 지고 가신다 말씀하시고 기도할 때마다 새 힘을 허락하신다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 주님이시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 가운데 행하라 말씀하신 것은 이 긍휼을 행함에 있어 쉼 없이 그리고 부족함 없이 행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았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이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고 있다면 우리가요, 이 구원의 무게를 마땅히 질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모습 중 하나가 긍휼을 베푸는 삶이죠. 어렵고 힘든 삶의 모양, 정말로 꼴보기 싫은 원수와 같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은혜와 긍휼을 받았으니 그에게 계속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긍휼, 비천한 처지에 있는 자를 잡아 일으키는 그 은혜를 베풀며 살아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래야 네가 긍휼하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며 또한 너는 이미 그 긍휼하심을 받았기 때문이다. 이 긍휼은요, 실천하는 겁니다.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손 내밀어야 하고 붙들어야 하고 힘을 써야 하고 일으켜 세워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입술로 고백해야 하고 행동으로 웃어주어야 하고 가까이 다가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머릿속으로 생각하거나 멀리 서서 나는 긍휼을 베풀어 주겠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팔복을 가르치면서 다섯 번째 긍휼, 값없이 베푸는 비천한 자에게 전하는 은혜를 가르쳐 주신 것은 오늘 우리의 삶에 너무나 큰 울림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줘야 하죠. 지금 이 시대는요, 내 마음에 조금 들지 않으면 교회를 바꿔요. 내 마음에 조금 들지 않으면 친구 관계를 끊어요. 내가 저하고 연락 안 하면 되지. 아쉬운 게 뭐가 있어요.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부모 자식 간의 연도 끊습니다. 그것이 요즘 세태예요.
해보신 분도 있고 당해보신 분도 있으시겠죠. 누구에게는 당했을 일이 있고 누구에게는 우리도 알게 모르게 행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긍휼이 필요한 자에게 긍휼을 베풀라 말씀하세요. 그것이 구원받은 자가 지고 가야 하는 삶의 무게이며 그 삶의 무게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긍휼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에게 동일한 그 긍휼하심을 받는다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 우리 예수님의 가르침이시죠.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되면 우리의 죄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깨닫게 되고 그 죄를 용서받은 그 죄의 사함이 얼마나 큰 사함인지를 알게 되고 그 사함을 받아서 우리가 얼마나 값어치가 있는 사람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을 알지 못하는 저, 비천함에 처해 있는 저에게 긍휼 베풀기를 하나님의 마음으로 쉼없이 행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긍휼, 즉 구원받은 자가 행하며 살아야 하는 삶의 모양인 것이죠. 바라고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받으셨으니 함께 지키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함을 받는, 그렇게 행하고 하나님께 그 긍휼하심을 온전히 받으며 이 땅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